같이 불러야지.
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. 하늘 높이 하늘 높이 펄럭입니다.
어. <laughs>
오.
오!
조심해. 뒤에 다친다.
태극기 펄럭펄럭 해봐.
한번 더 해봐.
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.
어휴, 멋지다.
하늘 높이 하늘 높이 펄럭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제 비치는 자기
아니, 그거 뭐야?
한 번 더.
한 번 더 하래.
들고 있는 거 뭐야?
한 번 더.
그게 뭔데?
태극기.
태극기?
응, 태극기 해봐.
펄럭펄럭 할 수 있어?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.
독립운동 나가는 사람이.
하늘 높이 하늘 높이 펄럭입니다.